오늘 저희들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이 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신 후에 십자가에 죽기, 죽으시기 전에, 어, 거기에 있는 이들에게 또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내용, 가르치는 내용으로, 어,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천국에 대한 말씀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어, 몇 가지를 나누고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그렇게 말씀했다라고, 어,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어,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어, 혼인잔치에 오라라고 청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은 그, 어, 소식을 듣고도 청한 사람 명단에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오지 못합니다. 오늘 보니까는 가기를 싫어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그리고 그들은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가고 또 자기 사업하러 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일에 그런 열심을 내고 있죠. 그리고 하나님의 일에, 이 임금은 하나님을 나타내는데 하나님의 일에는 그들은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온통 이 세상에 살아갈 동안에 자기의 일에만 몰두해 있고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일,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생각지도 않, 않습니다. 그런 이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청했다라고 말씀하죠. 근데 그들이 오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제 종들을 불러서 말합니다. 길거리로 나가라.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성경에 보니까는 어, 십 절에 보니까요. 그래 종들이 길에 나가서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데려왔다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금이 그 모임에 온 곳을 둘러보러 왔다라고 말하죠. 십일 절에 보니까 임금이 손님을 둘러보러 들어올세. 근데 거기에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임금이 그에게 묻습니다. 왜 예복을 입지 않았느냐라고 말합니다. 아무 말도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임금은 사환을 말해서 손발을 묶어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바깥 어두운 데 내어 던지라, 슬피우며 이를 갈게 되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요, 십사 절에 청함을 받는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문은 다 열려 있으되 그곳에 와서 그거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되고 그것을 누리는 자는 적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혼인잔치에 참여한 그런 들어올 수 있는 기준이 뭐였습니까? 여기서 여러분, 청함을 받다라는 것은 그때 유대인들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거부하니까 모든 곳에 나가서 길거리든 어느 곳에 나가서 강권해서 채우라라고 말하죠. 이것은 열방을 얘기합니다. 오늘날 열방 곳곳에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세워지고 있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저 사람은 나쁘니까, 저 사람 삶은 이러니까, 죄가 많으니까 그들이 어, 이러한 혼인잔치, 즉 천국에 들어올 수 없는 그러한 조건이 되지 않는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악한 자든 선한 자든 모두가 다 천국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조건이 하나 있는데 예복을 입어야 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설사 거기에 왔다고 해도 예복을 입지 않는 자는 바깥 어두운 데에 내어 쫓김을 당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예복이 무엇입니까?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혼인잔치를 하면은 왕이 왔을 때, 아, 그럼 예복을 자기가 준비한 사람만 들어올 수 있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질문하기 쉬운데 그런 게 아닙니다. 그때 당시에는 혼인잔치에 들어갈 때 예복이 있습니다. 그 예복을 입어야지만이 들어가게 됩니다. 만약에 예복이 없다 그러면은 여기에 그 주인이 직접 예복을 내어줍니다. 그리고 그 예복을 입고 들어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왜 예복을 입지 않았느냐라고 말할 때에, 물을 때에 그는 아무 말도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그런 아들의 혼인잔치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곳에 참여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죠. 요한계시록은 여섯 가지를 말하면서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데 가장 먼저가 나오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을 읽고 또 듣고 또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시작해서 그 또 말씀을 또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로 끝납니다. 이 여섯 가지가 이렇게 쭉 나오면서 주 안에서 죽는 자가 복이 있다. 이제는 주 안에서 쉼을 얻게 될 것이다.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자가 복이 있다. 예수님의 보혈로 그의 두루마기를 빠는 자가 복이 있다 하면서 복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오고 있음을 보게 되는데요. 여러분, 여기에서 예복을 입는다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덧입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저주시는 그 예복, 이 주인이 왕이 거저준 예복을 여기에 있는 한 사람은 거부한 겁니다. 이것은 왕을 무시하는 거고요. 왕이 배려하는 그러한 은혜를 버리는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로마서 오 장 팔 절 이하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경건하지 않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사랑의 증거가 뭐냐면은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죽어야 마땅할 그 자리에 세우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입혀서 하나님의 자녀를 삼겠다라는, 삼겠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랑을 베푸신 것을 거부하는 것이 바로 오늘 예복을 입지 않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저 주신 은혜를, 십자가의 그 은혜를 나는 필요 없다라고, 입지 않겠다라고 거부하게 될 때 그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자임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노력에 의해서 우리의 선한 일을 한다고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속에 우리는 천국 백성이 된다라는 것을 오늘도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거부하고 은혜를 받기를 싫어하는, 예복을 입기를 싫어하는 이들에게는 오늘 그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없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택함을 받는, 택함을 입는 자는 적으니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이 하나님께서 택한 자는 그렇게 말하고 있죠. 택한 자는 언제나 거룩한 자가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택한 자는 언제나 거룩을 주십니다. 왜냐하면 거룩이다라는 것은 하나님 편에 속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편에 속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다라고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택해 주신 이유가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자가 되기 위함이며, 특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이 주신 예복을 입기 위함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도요, 하나님이 택했다라고 말하죠. 이 택한 사람은 두 가지 것을 얘기합니다. 거룩하게 하신 성령님으로 인하여 순종함을 주기 위하여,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주기 위하여 우리를 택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의 보혈로 인하여 우리에게 죄사함을 주는 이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입히기 위하여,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성령을 우리에게 주셔서 성령이 우리를 거룩한 자로, 하나님께 속한 자로, 이 땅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로 우리를 세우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택한 자는 언제나 거룩이 들어갑니다. 만약에 거룩이 없다 그러면은 그는 택한 자가 아님을 성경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죠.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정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너는 내 것이다라고 이렇게 택하여 정하신 이유를, 이유를 설명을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서요. 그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러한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를 세우기 위하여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 거룩을 가지고 사는 자로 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종들에게 말해서 길에 나가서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난 대로 데리고 오라. 그런데 그들이 다 이곳에 들어오려면은 반드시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그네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됨을, 그가 택한 자임을 오늘 말씀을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천국은 회개하는 자가 가는 곳입니다.
여러분, 십오 절 이하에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틀립니까? 이렇게 말의 올무를 놓기 위해서 그렇게 예수님께 와서 묻는 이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악함을 아셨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님을 그렇게 그 빠뜨리기 위하여, 예수님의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하기 위하여 그들은 악한 마음을 가지고 온 것입니다. 십팔 절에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싫어, 시험하느냐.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은요, 외식하는 것을 가장 싫어합니다. 우리의 마음 속에 그 악한 계략을 가지고 있을 때 너무너무 싫어하죠. 우리가 여러분 잠언서 육 장에서도 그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일곱 가지가 있잖아요. 교만한 눈부터 시작해가지고 마음은 악한 그러한 계략을 가질 때, 악한 궤계가 있을 때 너무너무 싫어합니다. 이게 외식이다라고 성경 말합니다. 그들의 지금 질문하는 그 이유를 예수님 아셨습니다. 악한 생각을 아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이하에 보면은 땅의 지체를 입지 말라 하면서 나타나는 것 중에 악의가 있습니다. 악의요. 약한 의도를 가지고 뭔가를 행할 때 하나님은 너무너무 싫어하신다라는 걸 알게 합니다. 우리가 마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도 예수님께서 악한 생각을 얘기할 때에 이 악의를 품는 것을 말하고 있죠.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서도 마음에 하나님이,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자들, 그들은 하나님이 그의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는데 거기에서도 역시 그들이 행하는 것 쭉 나열하면서 그들은 악의를 가지고 행하고 또 악독을 품고 뿐만 아니라 마음에 악한 그런 계획을 따라 악을 도모하는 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언제나 이 악한 세상의 악한 자는요, 우리의 마음을 훔쳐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온전함을 뺏어갑니다. 거룩함을 뺏어갑니다. 하나님 경외함을 뺏어갑니다. 우리의 환경과 처지를 통해서 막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훔쳐가려는 악한 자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우리는 중요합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는 뜻을 분별하는 자가 되라라고 성경 말해주고 있죠. 지킬 만한 것보다도 마음을 지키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늘 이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과의 전쟁입니다. 매일매일 하루하루 우리의 마음이 온전한 마음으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섬겨라라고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우리에게 여호수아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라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여러분 이십삼 절로 가면은요, 또 부활이 없다고 말하는 사두개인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와서 예수께 이렇게 묻습니다. 그 형사 취수제를 가지고 어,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일곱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첫째가 결혼했는데 아들이 없다. 그래가지고 그 아내를 갖다가 이게 성경에 이십오 절에 보니까 물려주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명이 다 죽었는데 다음에 부활이 있다 그러면은 그러면 이 여자는 누구의 아내가 될 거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어, 말씀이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사람들은요, 이처럼 자기 논리를 가지고 말씀을 보고 또 신앙생활을 합니다. 근데 이것이 성경은 잘못됐다라고 얘기합니다. 자기의 이상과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지식을 가지고 말씀을 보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사두개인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두개인들이요. 여러분 사두개인들이 누구, 누군지 아십니까? 사두개인들 대부분 대제사장들이죠. 종교 세력들이에요. 이 땅에서요. 그래서 그들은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가장 큰 축복으로 알았어요. 왜냐하면 부활이 없다고 생각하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렇게 가르칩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하면서 부활 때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걸 가르쳐 줍니다. 부활에 대해서 논할진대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라고 이 말씀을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는요 모든 자가 살아있다라고 성경 말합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팔 절에서는 그렇게 말하고 있죠. 하나님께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느니라. 여러분, 아브라함의 하나님, 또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 관점에서 그들은 지금 이 세상에 없잖아요. 그 땅에서 죽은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부활을 얘기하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 지금 살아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세상에서 생명이 없다라고 해서 끊어졌다고 해서 우리 육체가 육체 장막이 벗겨진다고 해서 우리는 죽는 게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 앞에 언제나 살아있고 예수 믿는 모든 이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성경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여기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라고 말할 때 영어로 표현하면은 I am the God of Abraham 이렇게 되죠. I am을 씁니다. I am. I was 아니고요. 나는 지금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으로 끝나는 자가 아닙니다. 만약에 부활이 없다 그러면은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바울사도는 그렇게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말하고 있죠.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의 그러한 행복과 이 세상의 영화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기 때문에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금고둔 아름다운 그러한 땅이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 때로는 고통스럽고 때로는 어려움을 당해도 기쁨으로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을 공급함, 힘을 받고 기쁨으로 평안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가 바로 믿는 자잖아요. 말씀대로 우리는 성취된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사두개인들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부활은 있다라고 말하면서 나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 예수님의 생명을 가진 자는 지금이나 영원히 함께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만 보고 마치겠습니다. 이제 어, 바리새인들이 와서 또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어느 계명이 큽니까? 라고 묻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삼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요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런데 마음을 다해서 사랑해야 됩니다. 마음은 보이지 않잖아요. 우리 이 마음은, 근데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만드셨기 때문에 마음을 알고 있죠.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라라고 예수님께서는 가르쳐, 이게 가장 큰 거다라고 말합니다. 가장 먼저 마음으로 사랑해야 됨을 알게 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에서도 역시 우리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른다라고 말하죠. 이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우리는 천국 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서 오 장 오 절에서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준다고 했잖아요. 우리 안에 성령님이 안 계시면 우리는 미안하지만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아무리 흉내내도 우리는 크리스천이 아니에요. 로마서 팔 장 구 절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것을, 이게 가장 큰 계명이다라고 말합니다. 이 마음이다라고 얘기할 때는 우리가 그 헬라로 말하면 카르디아, 이 영어로는 하트를 얘기하죠. 하트. 이건 우리의 마음, 감정이 포함되어 있는 마음입니다. 정말로 우리의 감정이 메말라 있는 것이 아니라 이 풍성한 감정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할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라라고 얘기했는데요. 이 목숨을 또 우리말은 그렇게 목숨이라고 해석을 해서 어 조금 어 우리가 생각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목숨은 원래 헬라어로는 푸시케예요. 푸시케. 이 푸시케라는 것이 뭐냐면요, 우리의 영혼을 얘기합니다. 영혼. 영어로는 소울을 얘기하죠. 소울.
다시 말하면은 마음에 우리, 우리, 우리 자아를 얘기할 때 우리의 본질, 가장 마음의 깊은 것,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얘기할 때 이 푸시케를 씁니다. 우리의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할 것을 말합니다. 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죠. 이 사랑이요, 우리의 마음 깊은 곳까지 내려가서 그 사랑이 가득 채우는 거예요. 이게 목숨이라는 것입니다. 이 그래서 우리가 죽는 날까지, 생명이 끊어지는 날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지고 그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영혼의 깊은 곳까지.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어떤 바람이 불어도 흔들림이 없는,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 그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뜻을 가지고 말하고 있죠. 이 뜻이다 그러면 디아노이아를 얘기하는데, 디아노이아라고 얘기할 때는 어, 디아노이아는 영어로 말하면 마인드입니다. 마인드. 우리는 뜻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만은 우리가 마인드 컨트롤 그러면은 이것도 우리의 마음을 컨트롤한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위에서는 하트를 얘기한다면 이것을 마인드를 얘기합니다. 우리의 정신, 우리의 뜻, 우리의 생각, 이 모든 것을 갖다 여기에 뜻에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온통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것으로 가득 채우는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채워질 것을 예수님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할 것을 이렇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성경 위에서 보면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는 한 가지를 더 붙여주고 있는데요. 그게 뭡니까? 힘을 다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네 가지를, 여기에서는 한 가지가 없습니다. 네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힘을 다한다라는 것은요, 재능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무슨 재능이 있습니까? 노래를 잘합니까? 그걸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랑해라라고 얘기합니다. 뭔가 기술이 있고 뭔가 그림을 잘 그리고 뭔가 능력이 있고 있습니까? 그걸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해서 우리의 영혼 깊은 것 중심을 다해서, 그리고 모든 사고와 생각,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서, 우리가 글을 잘 쓴다면 그 글을 통해서, 어떤 재주가 있으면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지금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힘이 있으면은 그 힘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가장 큰 계명이다라고 말하면서 또한 그 사랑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할 것을 요청합니다. 여러분, 이웃 사랑할 때 가장 큰 사랑이 뭡니까? 기도입니다. 기도처럼 큰 사랑이 없어요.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의 손으로 도와주는 것보다도 우리가 글을 놓고 진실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그것은 하나님의 손이 움직여 하나님께서 함께하기 때문에 기도처럼 큰 사랑의 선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땅 사랑할 때 기도의 동역자가 있어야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 함께 기도하는 사람. 그래 바울 사도는 가는 곳곳마다 나를 위하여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십이 장에서는 우리는 천국 백성이 이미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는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우리는 거룩하고 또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 서는 자가 바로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저와 여러분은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요, 마음에 악한 것을 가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외식하는 걸 너무나 싫어합니다. 그리고 온전한 마음으로 진실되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나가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부활이 있습니다. 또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합니다. 주님 우리를 떠나지 않고 인생 끝날 때까지 우리에게 기쁨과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 가운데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게 될 때 우리의 인생의 길을 지도하시고 경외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몸에 양약을 붓고 골수를 윤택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또한 친밀함을 주어서 우리와 교통하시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경우에 있든지 마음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기, 중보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그런 동역자로 우리가 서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